건강에 해로운 식단, 건강 좋은 식단.
네, 네. 네네네.
와, 구름 위로 우뚝 솟아 있습니다. 와, 오른쪽에 호에이 분화구가 약간 저래 보이네요. 만년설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요 앞에 반도가 이즈 반도로 비행기 우측편입니다. 조금 전에는 좌측편이었는데 이제는 착륙하기 위해서 거의 거의 백팔십 도 비행기 방향을 바꿔왔습니다.
우선은 후지산이시죠? 지금 뭐 밖에 봐도 크게 눈에 들어오시는 건 없을 거예요. 네, 쭉 올라가서 운카이쇼, 호에이 산소 이렇게 써있는 데가 육합목 산장이에요.
고기 뷔페집입니다.
이거, 이거 이름, 이름이 따로 있었나? 응? 이거 이름이 따로 있었어?
시작한 거예요. 예전에는 여기 수행하는 길이었어요. 네, 수행하거나.
조무 싸기리 아침 안개 고원입니다.
후지산 여자산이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잘 모습 감추는 거예요, 후지산이 지금.
후지 두 채, 백두수 최고 후지 두 채. 시라이토노 타키 Waterfalls 백색실 폭포.
여기 많은 소원들을 적어서 달아놨나요? 와, 날씨가 너무 좋네요.
봄인 듯 가을인 듯
미세먼지도 하늘. <laughs>
미세먼지 전혀 없습니다. 예. 야, 우리가 중국 때문에 황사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시라이토 폭포 전망대에서 본 시라이토 폭포입니다. 실타래 같이.
와, 진짜 백색실이네요. 예.
네, 센겐 신사입니다. 여기는 후지산에 참배를 하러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깨끗이 몸을 씻고 그래 후지산을 등산하였다고, 등배하였다고 합니다.
손 씻는다, 저. 손 씻어.
내려올 때 씻어. 유유자적 놀고 있는 원앙들의 모습입니다.
아마 옛날 등산로 입구가 아닌가 추측해 봅니다. 사합목 이천삼백. 우와.
여기네, 여기. 영국 신사가 뭐 있었다는 곳이. 안녕하세요. 의배 양매 양매입니다. 오늘 저희는 해외 첫 등반으로 후지산을 등반하기로 하였습니다. 후지산은 총 네 개의 등산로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최단 코스이고 그리고 지금 출발점이 고도가 가장 높은 후지노미야 코스를 선택하였습니다. 여기는 지금 오합목이고요. 여기 해발 이천사백 미터입니다. 저희가 지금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가면 제칠 합목이 있는데요. 거기는 고라이코 산장이고요. 거기 이천칠백팔십 미터 있습니다. 길이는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 여기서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와, 출발했습니다. 아, 전부 화산돌입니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야, 여기까지는 무료입니다. 여기부터는 전부 유료입니다. 두 시 오십오 분 건니치와 후지노미야 등산로가 있는데 저희들은 지금 후지노미야 코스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올라야 되겠습니다. 예, 고산에 적응을 해야 되겠, 되니까 저기 예, 육합목 쪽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예, 후지산 오르는 코스 중에서 세 개는
좋아.
예, 시즈오카 현 쪽에 있고, 요시다 코스가 야마나시 현 쪽에 있습니다. 그 요시다 코스가 도쿄 쪽에서 오시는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코스이기 때문에 가장 등산객들이 많이 이용하는 코스가 있습니다. 세 시 십오 분, 약 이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예, 여섯 번째 스테이션입니다. 로쿠 고메입니다. 그 칠합목에서 오늘 일 박을 하면서 고산 적응을 좀 하고, 예, 내일, 예, 새벽
영 시에
영 시에 출발해서 정상에 올라서, 어, 일출을 볼 예정입니다. 여기 보면은 마운틴 호웨이, 호웨이잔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거는 정상 가는 길이 아니고 이쪽, 예, 육합목 지나서 쭉 직진하면은 호웨이 산에 가게 되는데, 여기가 약 삼백 년 전에 호웨이 분화가 일어났는 곳입니다.
음식도 팔고 과자도 팔고 합니다. 네, 이쪽으로 가면은 호에이산 가는 길입니다. 일로 가시면 안 되고, 네, 정상은 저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칠합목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길이 전부 이렇게 자갈길, 길이 이렇게 푹신, 푹신해서 화산길에 이렇게 디디면 미끄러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칠합목 산장이 바로 위에 있습니다. 와, 계속 오르막, 오르막밖에 없습니다. 야, 아, 예, 한 시간 삼십오 분 걸렸습니다. 육합목 산장이 저 바로 밑에 보이는데, 와, 시간이 제법 걸렸습니다. 후지산 정상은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요 바로 위에 산장은 원조 칠라나고메. 두 사람 내지 세 사람이 잡니다. 여기에. 어, 칠합목 산장입니다. 카레입니다.
그러면 뒷모습, 뒷모습도 완벽하게 느껴줘야 돼. 가이드 좀 찍으세요. 보름부터 찍고 또 멀리 다른 데로.
후지노미야시 야경입니다. 와, 너무 예쁩니다. 예, 이렇게 밑에 도시들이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고, 예, 와, 하늘에 달과 별들이, 예, 이렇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예, 날씨가 아주, 예, 맑은 것 같습니다. 아마 저쯤에는 고템바시 정도가 아닐까. 예, 호에이산 너머 쪽으로, 예, 고템바, 어, 등산로가 시작되는 시가 저 고템바시고, 예. 열한 시 사십육 분, 예, 칠합목 산장 출발합니다. 후지산 정상 이 점 팔 킬로미터니까 여기 칠합목까지가 일 점 육 합하면은 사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예. 오합목에서 정상까지는 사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온도는 이십오 도씨입니다. 이십오 도씨나, 이십오 도씨나 되나 이거? 예, 작은 돌길이 많이 쌓여서 이렇게 디디면은 밀립니다. 이렇게.
원조 칠합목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사십 분 걸렸습니다. 해발 삼천십 미터, 처음으로 삼천 미터를 넘었습니다. 약간 머리도 띵한 것 같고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하치고메가 한 백 미터 정도 남은 지점인데, 예.
네.
야,
계속
약간, 예, 머리가 조금 쪼이는 듯하고 약간 어지러움, 그리고 목이 많이 마릅니다.
하품이 많이 나고
아, 규고메 구합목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와, 와, 양매님 컨디션 괜찮습니까?
어지럽고 계속 하품이 납니다.
예, 예,
머리도 띵 하고 이게 고산병인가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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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겠습니다.
아, 구합목 산장 저 위에 보이는데 기둥에 뭐 동전이 많이 꼽혀 있습니다.
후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새벽 네 시고 어, 계속 등산객들이 정상을 향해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구합목 산장에 도착하고, 와, 고산병 증상이 확 생겨서 정상에 가지 못했습니다. 가지 못하고 지금 구합목에서 일출을 보고 있습니다.
乾杯。今君は人生の大きな大きな舞台に立ち、遥か長い道のりを歩き始めた君に幸せあれ。
후지산 일출이 드디어 떴습니다.
キャンドルライトの中の光を
다섯 시 오 분. 저 아래로는 구름이 쫙 깔려 있고 너무 멋집니다.
今こうして目を細めてる。
평생 죽기 전에 한번 봐야 될 그런 풍경입니다.
大 きな喜びと少しの寂しさを歌いたい。明日の光を体に浴びて振り返らずにそのまま行けばよい。風に吹かれても雨に打たれても信じた愛に背を向けるな。乾杯、今君は
다섯 시 오 분에 구합목에서 해가 떠올랐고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자, 구합목에서 이십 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구합목부터는 완전 사막과 같은 곳입니다. 구 점 오 합목입니다. 삼십 분 걸렸습니다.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구 점 오 합목에서 십 합목까지 지금 사람들이 내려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해 뜨기 전에 올라갔던 사람들이 해가 뜨고 내려오니까 여기서 더워가지고 이제 옷 갈아입고 저 밑에 경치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후지산 정상을 이백 미터 앞두고 있는 지점입니다. 어, 아까 구 점 오 합목에서 거의 삼십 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여섯 시 이십 분이고 여기는 완전 하산제밖에 없습니다. 후지산 정상을 백 미터 앞둔 지점입니다. 저기 밑으로 도시가 보이고 구 점 오 합목, 구 합목, 그다음 팔 합목까지 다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해가 벌써 저까지 올라가 있네요. 아, 너무 아름다운 자연입니다. 아, 구름 위에 저희가 떠서 있습니다. 네, 십 합목 전, 정상입니다. 구 합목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고 지금 해가 떠올라서 아, 엄청 경치도 좋고 네, 주위 모습입니다. 네, 후지산 정상이고요. 저기 겐카미네 봉이 보입니다. 여기서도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되고요. 여기 주위에 지금 분화구들이 있는데요. 지금은 뭐 시커멓게 아무 그런 풍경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주위를 한 바퀴 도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 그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전 겐카미네 봉까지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겐카미네봉에서 정상석에서 사진을 찍으려고 사람들이 줄을 이만큼 서 있습니다. 아, 저는 저는 못 기다리겠습니다. 삼십 분도 넘게 기다릴 것 같아서.
たふりをする。死にたいくらいに憧れた花の都大東京。薄っぺらのボストンバッグ、北へ北へ向かった。
고합목 산장에서 고산 증세로 세 시간 휴식을 취하고 있는 동안 양맥께서는 정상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 여덟 시 이십오 분에 구합목 산장을 출발해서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どこへお前はどこへ飛んでゆく。ああ幸せのトンボがほら下を
제주도 한라산은 옆에 오름이라 해서 기생화산 삼백 몇 개가 있는, 여기는 이렇게 옆으로 화산이 터져 나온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 예, 없는 것 같습니다.
突っ立ってる。ケツの座りの悪い都会で憤りの酒を垂らせば半端。
예, 오합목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열한 시 십 분입니다.